아, 맥스 루케이도가 쓴 짐을 버리고 길을 묻다라는 책이 아, 있습니다. 참 좋은 어, 책입니다. 큰 은혜가 있는 책인데 여러분께 일독을 권하고 싶지만 아마 이 책이 절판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짐을 버리고 길을 묻다. 여기에서 루케이도가 세상에서 가장 붐비는 어느 감옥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교도소는 정원보다 훨씬 많은 죄수들이 갇혀 있습니다. 식판이 부족해서 밥을 나눠주지 못할 정도입니다. 수용 인원에 비해서 물자가 턱없이 모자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혹한 감옥입니다. 세상 어디를 가봐도 이렇게 많은 죄수들이 북적거리고 가혹한 대우를 받는 감옥은 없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일단 여기에 들어오면 웬만해서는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수들이 대부분 여기서 죽음을 맞습니다. 탈옥도 불가능합니다. 이 감옥의 이름이 궁금하십니까? 욕구의 감옥입니다. 욕구의 감옥. 거기에 갇힌 죄수들은 다들 채워지지 않는 갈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모두 무언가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것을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 새로운 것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합니다. 새 차를 원합니다. 새 집 하나를 원할 뿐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것뿐이죠. 수십 가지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그 하나를 갖게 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새로 산 자동차에서 나던 새 차 냄새는 곧 사라져 버리고 맙니다. 새로 얻은 직장은 곧 일상적인 일터가 됩니다. 이웃집에서는 더 큰 텔레비전을 사들이고 새로 만난 사람도 알고 보니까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새로운 것 하나를 갈구하며 욕구의 감옥에 갇혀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우상 숭배와 죄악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유가 뭘까? 왜 이스라엘은 죄의 결과에 대해서 학습이 안 되고 있을까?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 왜 학습이 안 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상 숭배, 죄의 고리에 사로잡혀 있는가? 이유가 뭘까? 새로운 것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것이라는 욕구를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에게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제도인 왕을 요구합니다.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자신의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웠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은 요엘과 아비압입니다. 요엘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이고, 아비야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이시다 입니다. 참 좋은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름대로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름값을 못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사무엘을 따르지 않고 뇌물을 받아 부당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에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사무엘을 찾아와서 왕을 세워줄 것을 요구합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하는지라. 사무엘 선지자를 향하여 당신은 늙으셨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아들들은 소망이 없습니다. 당신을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을 대리할 새로운 지도자 왕을 우리에게 세워주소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장로들의 요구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사무엘의 두 아들을 핑계 삼아서 왕을 요구하고 있지만 진짜 속셈은 다른 나라들처럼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으면서 다른 나라의 정치 제도와 권력 구조를 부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왕이 있어서 전쟁이나 재난이 발생하면 왕의 명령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데, 이스라엘은 왕이 없어서 군대, 이 군사적인 행동이 더디고 너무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왕이 있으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사실 장로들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때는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치리하던 때였습니다. 사사는 그 역할을 한마디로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사사를 히브리 말로 쇼페팀이라고 하는데 재판관 혹은 중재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송사가 일어나면 판결을 해줍니다. 재판을 해주죠. 근데 그것만 아니에요. 갑자기 전쟁이 발발하면 군사를 모아서 나가서 전쟁을 치르는 군 지휘관이 되기도 하는 것이 사사입니다. 사사는 왕이나 제사장같이 공식적이거나 항존적인 지위가 아닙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도 아닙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 중에 들어 쓰시는 사람이 사사이고, 그리고 자기 역할이 끝나면 다시 일반인으로 돌아갑니다.
더구나 이스라엘은 성격상 하나의 단일 민족이라고 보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모여서 하나의 동맹체를 이룬 지파 공동체, 이 암픽티온이라고 하는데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말씀을 읽어보면 가나안 정복 전쟁 중에 땅을 분배할 때 각 지파 대표들이 나와서 제비 뽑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분배받은 땅에서 각자 분깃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민족이라는 개념보다는 지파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지파 간에 분쟁이 생기고 내전이 벌어져서 나중에 보면 단 지파는 거의 멸절되다시피 하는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이 한 나라 안에서 말입니다. 독특한 나라죠. 자, 그런데 전쟁이나 위기가 닥치면 사사가 각 지파 대표를 통해서 동원령을 내리고 전쟁에 나갈 군인을 차출합니다. 이스라엘은 상비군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장로들의 말대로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얼마나 답답한 구조인가. 그러므로 이제는 좀 새로워져야 한다. 여러분, 왕을 요구하는 것이 당연하죠. 맞는 말이죠. 왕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겪는 정치, 경제, 군사, 문화적인 혼란과 타락은 제도 탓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은 다른 나라가 강해서가 아니라 외세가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께 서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대신해서 싸워주십니다. 근데 그걸 알지 못하고 자꾸 제도 탓을 하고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이러는 것입니다. 내적으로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제도 환경 바뀌어도 나아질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자기들 안에서 먼저 원인을 찾아야 했습니다. 더구나 가장 큰 문제는 왕을 요구한 것 자체가 하나님께 반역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진짜 왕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왕이 있는데 왜 또 왕이 필요합니까? 이것 자체가 지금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는 왕 제도가 가져올 위험에 대하여 길게 경고를 합니다. 왕을 세우면 당장 눈에 보이는 왕이 백성의 든든한 보호자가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왕이 세워진다는 것은 백성이 왕의 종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 왕에게 아들과 딸들이 징집당할 것이고 농사 지으면 소작 중에서 그 소산 중에서 제일 좋은 것들을 갖다 바쳐야 한다. 결국 왕 한 사람 섬기기 위해서 모든 백성들이 다 종이 될 것이다. 그때는 왕으로 인해 고통하고 신음해도 하나님이 결코 너희를 돌아보지 않을 것이라고 엄히 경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막무가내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다.
십구 절 말씀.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아니로소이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왕이 세워지면 당장은 그 왕이 너희들 보호할 것 같지. 그런데 사실은 너희들은 그 왕의 종이 될 거야. 너희 아들들, 딸들 중에서 괜찮은 녀석들은 다 징집돼서 다 끌려갈 거야. 너희들이 뼈 빠지게 농사지어도 소산 중에 좋은 것들은 왕이 다 가져갈 거야. 한 사람 섬기기 위해서 전 백성이 노예된다는 거야. 그때 너희들이 후회하고 하나님 부르짖어봤자 그때 하나님 너를 응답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로소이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건 됐고 그냥 왕이나 주십시오. 한다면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래전에 저하고 연년생인 제 동생이 학교 다닐 때 아침마다 제 어머니하고 실랑이를 한 일들이 기억이 납니다. 돈 때문에. 꼭 아침 학교 갈 때 돈 달라고 그럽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는 혼자 되셔가지고 남자 형제만 넷을 키우는데 정말 새끼 먹는 것이 빠듯했습니다. 제 기억에 늘 이렇게 배가 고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새끼 먹는 것도 빠듯한데 학교 다니고 어떻게 달라는 대로 돈을 다 줄 수 있습니까? 그걸 왜 돈이 필요하냐? 책을 사야 된다. 그런데 제 어머니가 그렇게 뼈 빠지게 고생하는 게 그래도 안 먹고 안 입어도 애들 학교 시키려고 하는데 책값 달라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내가 구해서 줄 테니까 오늘은 그냥 가라. 내가 어디서 빌리든지 어떻게 할 테니까 오늘은 그냥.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오늘 아침에 가져가야 된다. 왜 오늘 아침에 가져가야 되냐? 그 책이 부산에 한 권밖에 없다. 딱 한 권 있는데 그 오늘 안 사면 책을 못 사니까 당장 내놓으라. 저희 어머니가 초등학교 사 학년 중퇴입니다. 아무리 배움이 없어도 그 수작을 모르겠어요. 다 아시죠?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고. 그래서 돈을 줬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책을 값을 가져갔는데 집에 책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정말 한다면 하는 거죠. 예, 우리도 사실 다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어디 한번 꽂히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 선악과를 보자마자 그게 손댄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먹으면 죽는 줄 압니다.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볼 때마다 이상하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지 않습니까?
먹으면 죽는 걸로 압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게 자꾸 꽂혀서 결국은 그걸 먹지 않습니까? 기도 좀 하자. 그럼 피곤해서 못합니다. 그런데 죄 짓는 일에는 밤도 새우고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가는 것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실 왕정제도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왕들이 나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후손 가운데 왕이 나올 것을 약속하셨고, 그리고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 왕들이 지켜야 할 규례들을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을 주실 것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정결해야 하고, 그리고 백성들 안에서 정리될 것이 정리가 되고, 그리고 더 성숙해져야 했습니다. 근데 막무가내로 아니로소이다. 그러니까 누가 나왔습니까? 사울이 나왔죠. 사울 한 사람 때문에 본인은 물론이고 온 나라가 얼마나 어려움을 겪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나라가 이스라엘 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대리하여 한 나라를 다스릴 왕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로소이다. 지금 내놓으라. 지금 내놓으라. 우리는 다른 나라와 같이 말하죠. 구별된 백성의 지위를 걷어차는 말입니다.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왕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짚어내십니다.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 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하나님도 인격이신데 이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셨겠습니까? 왜 대놓고 싫다고 말하니까. 이게 면전에서 당신 싫어요. 당신 보는 것도 기분 나빠요. 숨소리가 왜 그래요? 이러면 여러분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대놓고 싫다는 겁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인간왕을 원한다. 하나님은 싫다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덮어놓고 좋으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우리 하나님 눈치 보지 말고 살아보자. 그게 바로 죄죠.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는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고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요즘은 어떻게 말합니까? 아마 신은 없을 것이다. 인생을 즐겨라. 우리 시대 최고의 지성이라고 추켜 세우는 영국의 리차드 도킨슨이 한 말입니다. 아마 신은 없을 것이다. 인생을 즐겨라. 아니, 인생을 즐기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성경에 인생 즐기지 말란 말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성경 어디를 봐도 인생을 즐기지 말라는 말이 없습니다. 인생을 즐깁니다. 그런데 신이 없을 줄 알고 인생을 즐기라는 거예요. 이게 죄죠. 자, 아마 신은 없을 것이다. 인생을 즐겨라. 여러분, 사람이 어디에 방점을 두겠습니까? 아마입니까? 즐기라는 것이겠습니까? 아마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인생을 즐기라는 것이죠. 신은 없을 것이니까. 그냥 슬쩍 아마를 던져놓고는 인생을 즐기라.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 사단이 하는 것이 굉장히 교묘합니다. 사단 없는 것을 그냥 완전 백 퍼센트 거짓말하지는 않아요. 근거 갖고 있는 것을 살짝 꼬을 뿐이죠. 선악과 먹어도 안 죽는다 그랬습니까? 사단은 그런 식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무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사단은 뭐라고 말합니까? 죽는다는 것이죠. 근데 죽을까 하노라 이런 것입니다. 그냥 대놓고 신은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마 없을 것이다. 그러니 인생을 즐기라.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아마 신이 없을 줄 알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즐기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선민의식을 비난합니다만, 그러나 사실은 무조건 비난할 일이 아닙니다. 선민의식 자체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선민의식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보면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다 지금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 나오셔서 간증하는 것 들어보면 하나님이 특별히 나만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특별히 나를 사랑하신다. 이게 틀렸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간증하는 입장에서는 맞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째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냐? 하나님 나만 사랑하시는 것 같고 특별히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고, 이게 선민의식이죠. 선민의식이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선민이면 선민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선민으로서 삶은 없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이 껍데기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 이걸 대단히 자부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에 속으로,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 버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 자손이라는 것, 그거 자부심 가지고 살아가는 너희들아, 내가 이 돌덩이 가지고도 아브라함 자손 되게 할 수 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왕이 없어 실패하고 망했습니까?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 아닙니까? 우상을 없애고 마음을 짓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대신해서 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레를 내리고 우박 때리고 비를 쏟아부어서 적들이 자랑하는 철병과 뻘구덩이에 빠져서 무용지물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게 그냥 골칫덩이로 만들어버리셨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출애굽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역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파리, 모기, 이, 티끌, 개구리 온갖 것들을 다 사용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거기를 건너가게 하시고 그리고는 대적들이 쫓아오면 다시 그 물을 합치는 이런 기적까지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들은 무궁무진하죠. 택한 백성들이 주님 앞에 겸비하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도 꼼짝을 못하도록 그 마음을 묶어 놓으시고 물처럼 녹게 만드시고 얼음처럼 얼게 만드셔서 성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감히 나올 생각을 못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그저 죽기만 했던 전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그걸 모르고 있습니다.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가슴에 새긴다는 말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물에 새긴 것처럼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해서는 안 될 것들만 가슴에 새기고 살았으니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이래서 되겠나 말이죠. 오늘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는 것은 아닌가? 과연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도 되는 것일까? 마음에 확신이 없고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꼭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어쩌면 평생 이렇게 살다가 죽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죠. 이렇게 불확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하는가? 더 늦기 전에 뭔가 좀 해봐야 되지 않는가? 그리고는 세상을 기웃거리기 시작하고 곁눈질하고 결국은 세상의 방법을 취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진짜 죽도 밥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려고 한 것은 우리가 비록 세상 사람들처럼 안정되지는 못해도 성경대로 우리 한번 살아보자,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중에 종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죠. 뭐 저도 종이고 여러분도 종이고, 뭐 종은 종이지 종을 높여서 뭐 주의 종님 이렇게 하는 거 사실은 안 맞죠. 여러분이 저를 부르실 때는 그냥 종놈이라고 해야 맞는 건데 또 서로 좀 민망하니까. 우리 다 종이죠. 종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종이냐, 이게 문제일 뿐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종이 아니면 세상의 종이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종이십니까? 여러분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만일 여러분이 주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도대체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까? 마귀는 결코 우리에게 자기가 우리의 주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우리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우리 마음대로 다 하라고 부추기죠. 그러나 실제로는 우리를 마음대로 조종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주는 유혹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사는 것입니다. 종이 된다는 것은 완전히 묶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종이 되는 것은 주님의 사랑에 묶이고 매이고 사로잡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종이 되면 참으로 자유롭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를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는 대개 첫머리에 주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당시 종이라는 신분이 어떤 위치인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이 종, 둘로스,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그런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모든 서신서 첫머리에 인사말로 주 안에서 종된 나 바울은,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라고 자기의 종됨을 기뻐하며 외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고등학생이 처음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마침 교회에 나오는 그날 고등부에서 성경 암송대회가 열린 것을 보고는 이 아이가 겁없이 자기도 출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뭘 암송할까 보니까 대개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보니까 그렇게 긴 것 같지도 않고 다들 그걸 펴놓고 암송하는 것 보니까 나도 비록 처음 나왔지만 할 수 있을 거다 생각하고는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기로 했습니다. 앞에 섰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그게 생각처럼 쉽습니까? 잊어버렸습니다. 소희자매 그 다음에 뭔지 아세요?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태신앙도 모르거든요, 이게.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라 이 긴장을 하니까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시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 또 안 됩니다. 또 막혔습니다. 또 돌아서서 막 중얼중얼 외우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역시 그 다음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 그렇게 몇 번씩 반복하다가 갑자기 이 아이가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그분이 내 인생 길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면 내게 무슨 부족함이 있겠는가? 이 아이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시 외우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상 끝. 부족함이 없다는데 더 외워서 뭘 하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뭔가 좀 더 새로운 것을 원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새로운 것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나니 다 낡고 후패한 것입니다, 여러분. 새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새롭고 날로 새로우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에게 왕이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통치와 다스리심만으로도 충분하고 또한 만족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